일 대 일.
액션.
야야. 너 왜 웃어? <laughs>
컷. 엔지.
웃지 마.
야야, 닌자 들어온다. 어? 조심하라. 기다렸네, 기다렸어. 컷, 컷. 아, 똑같이 할 필요는 없지만.
저는 지금 스크립트 역할을 맡았는데요. 어, 지금 영화에서 각 장면마다, 씬마다 다 적어서 어, 기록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이게 모든 씬을 다 적어야 되고, 이게 엔지인지 아니면 오케이인지 다 적어야 돼서 생각보다 좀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나중에 이런 걸 해놓으면 편집할 때 편할 것 같습니다.
제가 친구의 소개로 꿈의 학교로 이쪽으로 참여하게 됐는데요. 이쪽에 제가 맡은 역할은 감독인데요. 이쪽에서 애들이 형들도 있고 누나들도 있고 동생들도 있다 보니까 서로 안 맞는 것도 많고 이렇지만 함께 하다 보니까 서로 점점 친해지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초원이 다리는?
백만 불짜리 다리.
몸매는?
끝내줘요.
초원이 다리는 뭐?
백만 불짜리 다리.
나는 잘할 수 있다. 해봐. 나는 잘할 수 있다.
나는 잘할 수 있다.
더 크게.
나는 잘할 수 있다.
파이팅!
파이팅!
저는 이번에 슬레이터를 맡았는데 슬레이터는 씬을 찍을 때마다 시작을 알려주는 사람입니다.
이 밑에 있는 요거를 풀어서 이걸 흔들어 줍니다. 흔들어서 여기 중앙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원이 보일 거예요. 거기 안에 물방울이 들어가 있는데 그 물방울이 딱 그 원 중앙에 딱 들어갈 때 그때 딱 꽉 조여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수평이 맞게 되겠습니다.
할 때마다 셋업이야. 이런 식으로 이런 펌을 주면 돼.
자, 슛! 카메라 롤.
레디, 액션.
오케이, 거기까지 하고.
그러면은 그 재민이 오빠가 말했던
아, 번호 저장해줘. 아무나. 우리, 우리 장면 짜자.
음, 꿈의 학교에 아, 음, 우연히 지금 참여하게 됐는데 갑자기 학생들하고 영화를 찍게 됐어요. 어, 어머니 역할이었는데 음, 그 자녀와 딸과 이제 대화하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번 경험을 해보면서 제 옛날 생각도 났었고, 아, 여기 와서 학생들하고 같이 차, 어, 촬영하면서 음, 정말 여기 좋은 환경, 남양주 그 이 종합 촬영소가 이렇게 좋은지도 몰랐고, 이런 좋은 곳에서 학생들이 이렇게 같이 어, 영화를 만들고 한 모습을 보니까 너무 부러웠어요. 네.
이번 꾸- 영화 제작 꿈의 학교에서 저의 만년필을 영화로 만들었습니다. 어, 저는 이번에 저희 부원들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영화를 같이 끝까지 만들어서 정말로 기쁘고 감사합니다.
영화 캠프 이 박 삼 일 동안 자원봉사자로 참여하게 됐는데요. 제가 어, 큰 역할을 하게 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 부담은 별로 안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. 첫째 날부터 와서 제가 주로 한 일들은 식사 아이들 좀 나눠줄 때 도움을 주는 것, 그리고 간식이나 어, 물을 좀 나눠주는 것, 또 아픈 아이들이 있을 때 챙겨주는 것, 중간에 연락책을 좀 담당해주는 것 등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끼리 굉장히 잘해요. 어, 감독님과 또 아이들끼리 소통도 좋고 영화를 향한 아이들의 생각도 잘 모아져서 이 캠프가 잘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. 때때로 작은 손길 하나씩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부모님들께서도 어, 조금씩 한 번씩 참여해 주시면 도-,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 학생들이 이박 삼 일의 워크숍을 끝내고 이제 영화 제작을 위한 여러 군데를 방문하게 될 터인데요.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차량 지원과 그리고 간식, 또 아이들이 야간 늦게 또 촬영을 하기 위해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때 아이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어, 학부모 여러분들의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작년하고는 프로그램 자체가 많이 달라져서 기대를 많이 했고요. 그리고 그에 그보다 더 많은 성과를 내준 것 같아서 친구들한테 많이 감탄하고 또 감독님들한테도 감독님들께도 굉장히 고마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. 그리고 음, 좀 더 영화에 영화라는 분야에 집중할 수 있게 학생들을 더 이렇게 더 도와주신 것 같아요. 자원봉사자님들과 멘토님들이 도와주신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는 전 작년보다 훨씬 더 좋아진 시스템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학생들이 편집에 대한 이해, 촬영, 카메라와 촬영에 대해, 그리고 씨지나 폴리 이런 사운드들에 대해서 익힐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비교적 가벼운 마음으로 영화를 시청할 줄만 알았던 학생들이 본인의 손으로 직접 영화를 찍어보게 됐습니다. 영화에 관심이 있으신 학생들이라면 언제든지 도전해주세요.
남양주 영화제작 꿈의 학교에 와서 친구들이랑 같이 이 이야기를 같이 상의하고 같이 만들고 그리고 편집하는 과정을 통해서 일단은 좀 많은 책임감? 책임감을 많이 느끼기도 했고 생기기도 한 것 같아요. 그- 그리고 제가 감독을 맡다 보니까 평상시에는 친구들과 장난칠 때 아니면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그냥 작은 목소리로 막 했는데 이번에 친구들이랑 같이 계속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액션이라든가 뭐 뭐 레디라든가 이런 목소리들이 크게 나오는 거 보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목소리 크게 낸 게 처음이라서 그런 것도 신기했고 뭔가 애들과 같이 뭔가 협동을 하면서 뭔가 점점 그냥 변하는 느낌? 그래서 친구들한테 뒤에 많이 좀 고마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하면서 같이 도와주신 그 조감독을 해주신 선생님이 계속 <laughs> 저희 어- 부모님이랑 나이대가 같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막 엄마처럼 챙겨주시고 그래서 그리고 많은 조언도 해주셨고 그리고 저 일단 가장 좋았던 거는 그러니까 조언은 해주되 참견이 아닌 그러니까 저희들에게 먼저 의견을 제시한다기보다는 저희가 먼저 의견을 제시했을 때 그거를 수정해주는 그런 느낌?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뭔가 더 시너지가 발휘됐고 그래서 애들이 이번 그래서 작품의 뭐, 뭐랄까 완성도 그런 게 좀 더 높아진 것 같아요. 이 박 삼 일이라는 시간 동안 그냥 단순히 영화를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인생에 도움되는 기, 길을 하나 팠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기분이에요. 뭔가 새로운 길을 하나 만든 느낌? 그래서 여기 온 거 잘한 것 같아요. 네.